근로시간 4시간엔 30분 이상, 8시간엔 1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가질 수 있다. 근로자 휴식을 보장하려 만든 근로기준법 54조 규정이 명목상 쉬는 시간까지 일을 시키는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최저임금만 오르면 노동시간이 더 늘어나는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윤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쓰레기 더미를 지나자 작은 방이 보입니다. 청소 근로자들의 휴게실인데 정작 쉴 틈이 없습니다.
특별히 저는 쉬는 시간이 없고 그냥 쉬는 시간이라고 딱 정해진 게 없고.
휴게시간 4시간인데 뭐 일이 있으면 올라가서 잠깐 하고 그 휴게 시간에 하는 거는 임금은 없고.
오전 8시부터 5시까지 9시간을 회사에 있지만 임금은 5시간치밖에 못 받습니다. 휴게시간 근무는 공짜 노동입니다. 수도권의 24시간 식당.
점심 먹으면 기분 나빠져가지고 저녁에까지 일하려면 할 수 없어요.
식당 사장은 관행이라고 말합니다.
원래 그 식당은 어디 가나 기본이 12시간이고요. 어차피 알아서 좀 쉬고 원래 그러는 거예요.
최저임금이 오르면 유명무실한 휴게시간은 더 문제가 됩니다.
최저임금이 올라갔을 때 근로시간이 그대로 있다면 임금총액이 늘어나겠죠. 그러나 사용자는 최저임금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근로시간을 줄이고 사실상 휴게시간을 늘리면 임금총액은 변동이 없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거죠.
다 연세가 드신 분들이라 지금 말을 못해요. 그리고 또 어디 갈 데도 없잖아요.
최저임금을 얼마 올리는 것 못지않게 그것이 현장이 제대로 그리고 여러 가지 꼼수 없이 이행되도록 하는 그런 사후적인 이행 장치를 정부가.
TV조선 윤슬기입니다.